연인 파트2 11회와 12화는 90분 확대 편성되어 13일, 14일은 원래 방송시간보다 10분 이른 9시 40분에 전파를 타기 시작했는데요. 병자호란을 겪으면서 엇갈리던 남녀의 사랑과 백성들의 생명력을 다룬 드라마로 환향년이라 불리며 괴롭힘을 당하던 조선 포로 여인들의 한스런 삶이 자세하게 묘사된 연인의 이번 편은 정말 보기 불편할 정도로 잔인했던 것 같아요. 구원무는 이장현을 쫓아가려고 했던 육일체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이번에도 육일체가 이장현을 쫓아서 청에 간 뒤 량음에게 뒷수습을 맡긴 것이라고 단단히 오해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사실 구원무 입장에서는 자신이 이장현의 매력에 비해 밀리는 걸 알고 있었고 육일체는 자기가 감당하기에는 모든 것이 자신보다 훨씬 출중한 여인인 걸 은연중에 느끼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미 이장현과 육일체가 뜨겁게 사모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별했단 걸 알고 있었기에 늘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온 상태였잖아요. 항상 진실하고 착했던 경은애마저 이장현의 편이라고 오해하는 모습을 보니 구원무 마음은 불신으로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육일체가 청의 포로로 끌려가면서 남긴 혈서로 쓴 편지를 양음에게 건네받고는 어찌나 엉엉 울며 반가워하던지 바로 육일체를 찾으러 떠났네요. 방송인 유재석은 드라마 연인을 시청하는 열혈 시청자임을 육일체 역할을 맡은 안은진과의 대화를 통해서 입증하고 말았는데요. 14일 방송된 울면뭐하니에서 유재석이 연인에 특별 출연하는 장면이 전파를 탔고 안은진에게 재밌지만 솔직히 짜증난다면서 자꾸 힘든 길을 걷게 되는 육일체와 이장현의 모습을 안타까워했어요. 김성용 감독은 유재석에게 포로들이라고 해서 너무 힘든 모습만 보여주기보다는 위트 있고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면서 대사가 찰떡이었다고 딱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졌다고 설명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모든 일의 준비가 철저한 유재석은 연인에 특별 출연하기 위해 시대상까지 공부해와 이때가 인조시대냐고 질문을 했는데 하하는 예쁨 받으려고 작정하고 왔다면서 못마땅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면서 슬픈 시대상의 어두운 분위기였던 연인의 웃음 버튼이 되어 주었네요. 남궁민은 유재석에게 비중이 어마어마하시다며 나보다 더 대사가 기시더라고 감탄했고 유재석은 감독님이 나를 너무 믿으셔서 대사가 많아서 지금 미치겠다면서 나는 젖어들고 있다고 심양에 와 있는 느낌으로 진지하게 연기하고 있다고 너스레를 떨더라고요. 이번 화에서는 또 이장현과 육일체가 얼마나 닮은 사람들인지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심양으로 가는 길 종종이가 삶을 포기하려 하자 육일체는 자신의 노리개를 건네며 종종이가 수레에 타게 만들면서 절대 포기하지 말고 버티라고 말했고 이장현 또한 소현세자에게 치욕을 겪더라도 아버지로부터 의심을 받게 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버티시라면서 뼈가 되고 살이 되어주는 조언을 해줬잖아요. 이미 드라마 연인 시즌2를 통해서 자유분방하고 당찬 성격을 가진 두 사람의 공통점이 많이 나왔었는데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점, 그리고 주변 사람들 또한 포기하지 않게끔 이끌어주고 도와주는 모습을 보면서 마치 두 사람의 영혼이 하나 같다는 느낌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각화는 이장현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길에서 홀로 술을 마시는 장현에게 다가와 한량이냐? 먹물은 아니고 부잣집 망나니 아들인가? 라며 쓸데없는 호기심을 보이기도 했고 다음화 예고편을 보면 길채를 속환시키기 싫다며 이장현에게 너의 시간을 나에게 달라면서 이장현을 남자로 보는 모습이었어요. 아시다시피 조선포로 사냥꾼으로 활동하며 이장현의 활솜씨와 칼솜씨를 본 각화는 이장현에 대해 궁금해하다가 장사꾼이자 역관으로 활발히 활동한다는 소식까지 이미 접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아마도 이장현에게 관심을 가진 각화는 이장현이 길채를 좋아하는 것을 알고 질투하는 마음을 드러낼지도 모르겠지만 두 사람의 과거 특별한 인연이 밝혀지며 각화가 유길채와 이장현을 돕는 입장으로 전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화 예고편을 보면 구원무 대신 이장현이 남편으로 위장하여 유길채를 구해주는 모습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남편이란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유길채와의 혼인 서약서까지 준비해오는 철저한 모습을 보일지도 모르겠네요. 과연 유길채와 이장현은 위장 부부가 아닌 진짜 부부가 될 수 있을까요? 다음 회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